커뮤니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저희 여기 백오 동 일 층에 컨시어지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만 타고 딱 내려오면 조식을 먹을 수 있어요. 네, 너무 좋은 조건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오구 타입, 지금 이 보고 있는 이 오구 타입은 하나도 없었어요. 하나도 없었고 A타입, B타입, C타입 하나도 없었는데 정말 운이 좋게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오구 중에서도 귀했던 이 오구 A타입도 가지고 가실 수 있는 기회가 됐기 때문에 정말 너무 좋은 기회다.
그리고 계약 조건이 어떻게 되죠?
계약 조건은 저희가 환매 세대에 한해서는 천만 원 일단 계약금 준비해 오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분양 사무실에 있는 중개법인에서 계약을 진행해 드릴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링턴 마레 소연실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여기 어, 분양세에 다시 나왔다 하는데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저희가 어, 막판에는 오구 타입은 전 타입이 마감이 됐었고요. 그리고 칠십삼 타입은 작년에 마감이 됐었어요. 그리고 또 사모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셨던 팔십사 에이 호실도 다시 판매 호실로 돌아왔기 때문에 그때는 없었던 그 귀한 호실들이 지금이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한 층수가 좋겠네요, 그러면.
네, 층수도 어마어마하게 좋은 층수도 있고요. 타입도 좋고 그때는 마지막에는 옵션이 선택이 전혀 안 됐었는데 사모님들이 좋아하셨던 그 주방 옵션들, 포세린 타일 옵션들, 그런 게 옵션들이 들어간 호실들이 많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리고 여기 입주가 언제죠?
입주가 내년 이십오, 이십육 년 십이월에 완공 예정이어가지고 그때부터 한 이, 삼 개월 이내에 입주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타입 보시면서 설명 좀 해주세요.
네, 타입 보러 가실게요.
네.
짜자란!
어, 선생님, 여기 어떤 타입이죠?
여기는 귀하디 귀한 오구 에이 타입입니다. 들어오세요. 짜자란! 들어오시면 오구, 오구 타입에는 입구에 팬트리가 잘 없는데 이렇게 팬트리가 있고요.
음,
반대편에는 신발장이 있는데 신발장 자재가 되게 고급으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러게요. 이게 조금 다른, 다른 것 같아요.
네, 맞죠? 다르죠?
네.
그리고 들어오시면 여기에 바로 입구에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에서 보시면 저 위에 복합 환풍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네.
네, 복합 환풍기가 다른 아파트에는 옵션으로 들어가면 뭐 사십에서 한 육십만 원 정도의 옵션으로 들어가는데 해링턴 마레는 이걸 기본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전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전으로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비데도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이 일체형 비데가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는 그 비데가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옵션을 넣었다 하면 이 일체형 비데가 들어가게 됩니다.
아,
그리고 바닥 난방 기본으로 들어옵니다.
음, 다 들어가네요, 많이.
네, 그리고 들어오시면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도 작지 않고 넓은 크기로 빠졌고 보시면 여기가 통유리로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안 답답하구나.
요새 고급 아파트에 들어간다는 그 통유리에 이 유리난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밖을 볼 때 엄청나게 시야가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우리 아파트의 이 창호가 굉장히 좋은 걸 사용했는데 전 세계 일 등하는 독일 베카 브랜드를 들어갔어요. 독일 베카 브랜드가 뭐가 좋냐? 여기 안에 유리가 세 장이 들어갑니다. 세 장이.
음, 요 안으로.
네, 세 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단열, 기밀 기능이 굉장히 우수하고요. 우리가 또 이 문을 짱 닫을 때 손가락 끼임 한 번씩은 다 있잖아요. 이렇게 딱 잡아주면서 가기 때문에 손가락 끼일 걱정 하나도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도 이 점 사 미터, 삼 미터로 넉넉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통창과 에어컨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지 참 작은 방에 통창 들어오는 잘 없는데.
네, 맞아요. 그래서 해링턴 마레는 옵션 선택도 뭐 하고 안 하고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아니라 하면 더 좋아지는 기본에 너무 좋은 걸 많이 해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따라오시면 여기 기대하셔야 되는데 짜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음,
여기 거실과 주방 때문에 사모님들이 오구 에이 타입을 굉장히 많이 좋아하셨어요. 여기 보시면 다른 아파트의 오구랑 어? 여기가 스물다섯 평이 맞아 할 정도로 굉장히 개방감이 있고 넓게 빠졌다고 다들 엄청나게 좋아하셨고, 위에 보시면 우물천장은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층고가 높아요, 보니까.
네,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제가 감히 우리 아파트는 오구 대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따라와보세요. 여기 여기 바로 싱크뱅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음,
아니, 오구에 싱크뱅이 있는 아파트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없죠.
네. 근데 해링턴 마레는 오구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이 싱크뱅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음식물 쓰레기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된다. 진짜 너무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오구 타입 분야가 어떻게 돼요?
오구 타입인 분양가가 사억 후반부터 오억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층들이 좀 층수가 높나요?
네, 그 뭐 층수가 고르게 있고 오션뷰도 다 있기 때문에 지금 빨리 전화 주셔야 남은 것 중에 제일 좋은 호실 가지고 가실 수 있으세요.
그럼 그런 거는 오면은 다 알려주시는 거죠.
네, 그리고 소영실장만이 드론을 띄워가지고 어떤 view가 나오는지 다 찾아드릴 거기 때문에 빠르게 위에 번호로 전화주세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서 또 소영실장이 좋아하는 게 있는데요. 여기 강파 오 분 기본으로 드리고요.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이 후라이팬 전용장입니다. 사실 후라이팬 이렇게 막 쌓아놓다 보면 너무 불편하잖아요. 근데 해링턴 마레는 이 후라이팬 전용장이 기본으로 있기 때문에 너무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에 세탁실인데 워시타워 들어갈 만큼의 공간이 있고요. 여기 보조 주방 같은 경우는 옵션 사항이었었기 때문에 옵션이 있는 호실이었다면 이게 있을 거고, 옵션을 넣지 않는 호실이었다면 이게 없이 분리수거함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여기가 생각보다 옵션을 많이 넣으셨더라고요.
음,
그리고 따라오세요.
네, 안방입니다. 삼 미터, 삼 점 삼 미터로 넓게 빠졌고요. 우리 요새 뭐 large king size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large king size를 또 넉넉한 사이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따라와 보세요. 우리 해링턴 마레는 얼마 전까지 저희가 에어컨을 켰잖아요. 에어컨을 키면 이 실외기실에 루버를 열었다가 닫았다가 이렇게 하는데 해링턴 마레는 이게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고 하기 때문에 실외기실 들어오지 않으셔도 된다. 그리고 뭐 오래된 아파트는 실외기실 문을 안 열어서 불이 났다, 이런 우리 뉴스들 보시잖아요. 해링턴 마레는 그런 거 걱정 하나셔도, 하나도 안 하셔도 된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어, 전열 교환기가 있어서 우리 공기청정기가 하지 못하는 외부의 공기를 순환시켜서 집으로 들어오고 나쁜 공기를 또 순환시켜서 밖으로 내보내는 게 기본으로 달려 있습니다.
아, 공기청정기 필요 없겠네요, 나는.
네, 공기청정기가 또 하는 일은 또 따로 있으니까 둘 다 있으면 더 좋겠죠? 그리고 바로 위에 전동 빨래 건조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어요. 해링턴 마레는 지금 보셨던 것처럼 기본이 너무 좋기 때문에 정말 옵션이 하나도 안 들어간 것도 너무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옵션 비용만 이렇게 애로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따라오시면 우리 이 오구 타입의 여기 이 문을 짱 열면 짜잔! 이 보세요. 이 드레스룸이 어떻게 이렇게 오구 타입이 이렇게 좋을 수가 있는가.
팔사 드레스룸 아닌가요, 그죠?
맞죠. 이게 다른 아파트들 보면 팔사 드레스룸도 요 정도 되는 곳들이 굉장히 많은데 해링턴 마레 오구 에이 타입은 이 드레스룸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인기가 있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창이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오구 타입 안에 드레스룸에 이렇게 창도 갖춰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 창문이 이렇게 있으니까 진짜 편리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 뭐 여기 순환되고 공기 뭐 빼는 것 때문에 냄새 때문에 되게 예민하신 분들 여기에 다 창이 있다. 그리고 여기 안에 부부 욕실 보시면 부부 욕실도 공용 욕실과 마찬가지로 복합 환풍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전, 비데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 바닥 난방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게 우리 타일들도 여기 베이지 톤으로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해링턴 마레는 진짜 옵션 선택을 하나도 안 하셨더라도 너무 좋은 곳이다.
기본으로 깔고 가는 게 맞네요, 그죠?
네, 맞아요. 그리고 해링턴 마레의 또 장점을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면 수납 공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혹시 지하 세대별 창고 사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 아, 아니요.
아, 조영실장은 한번 사용해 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예.
근데 이 세대별 창고를 한번 사용해 보신 분들은 절대 없는 곳이 못 갑니다. 해링턴 마레는 오구 타입이든 칠사 타입이든 팔사 타입이든 전 세대 지하에 세대별 창고를 드릴 거기 때문에 뭐 낚시용품이라든지 골프용품이라든지 집에 들고 오기 싫은 그런 물건들 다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주차 또한 우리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잖아요. 근데 해링턴 마레는 일 점 사 일 대 일로 전 주차장이 강폭 주차장입니다. 우리 요새 차들 되게 크고 좋은 차 많이 타시잖아요. 그래서 주차장에 강폭 주차장 찾아서 몇 바퀴를 뺑뺑뺑 도는데 해링턴 마레는 절대 그런 거가 필요 없다. 그래서 너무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금액대가 오억대라니까 그게 다 포함해갖고 오억대면은 이제 참 괜찮은 조건인 것 같아요, 진짜.
네, 너무 좋은 조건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오구 타입, 지금 이 보고 있는 이 오구 타입은 하나도 없었어요. 하나도 없었고 A타입, B타입, C타입 하나도 없었는데 정말 운이 좋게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오구 중에서도 귀했던 이 오구 A타입도 가지고 가실 수 있는 기회가 됐기 때문에 정말 너무 좋은 기회다.
그럼 계약 조건 어떻게 되나요?
계약 조건은 일단 우리가 판매 호실이기 때문에 계약금 일단 천만 원 필요하고요. 여기 오셔서 이제 계약서를 작성하시면은 이제 나중에 중도금을 승계하면서 어떻게 알려, 하는지 알려드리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누구 찾으면 될까요?
아, 소영실장 찾으셔야죠. 해링턴 마레는 소영실장 알고 계시죠?
아니, 한번 다른 타입 보러 가시죠.
네, 따라오세요.
네.
면아.
어, 지금 여기 팔십사 에이 타입 맞거든요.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여기는 어마어마한 비밀이 숨겨져 있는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따라 들어오세요. 뾰로롱. 여기는 들어오시면 양쪽이 다 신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신발 부자들 많으시죠? 신발 부자들 여기 팔십사 에이 타입 오시면 신발 넣는 공간이 넉넉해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양, 양쪽이네요, 여기는.
네, 그리고 들어오시면 이제 우리 처음에 봤던 오구 에이 타입과 동일한데 좀 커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위에 복합 환풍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전, 비데, 바닥난방 기본으로 다 들어오는데 조금 큰 사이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까 봤던 것보다 확실히 가로 세로 폭이 큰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방도 우리 오구 타입보다 좀 많이 커졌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쪽에 오시면 여기 붙박이장이 옵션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가 빌트인으로 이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서 여기에 이 옵션을 넣으셨다 하면 여기, 그리고 반대편 방에는 이쪽으로 들어갈 건데 옵션을 넣지 않았다 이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붙박이장이 들어가는 구조가 됩니다.
어, 그런 식으로 들어오구나.
네, 그리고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넉넉하게 빠졌는데 우리 붙박이장이 첫 번째 방에는 여기 있었잖아요. 두 번째 방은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지그재그 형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만약에 붙박이장을 넣지 않았다 그러면 이 방이 이 정도 사이즈로 조금 더 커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근데 저 같으면 할 것 같아요, 옵션은.
맞아요. 이게 생각보다 이 옵션을 많이 넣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옵션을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대망의 제일 중요한 이 공간인데요. 짜잔! 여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와,
와, 이 예쁜 주방 때문에 사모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셨는데요. 저희가 사월 달부터 옵션 선택이 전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오신 분들은 이 옵션을 넣고 싶었어도 못 넣었는데 지금 이 옵션이 들어간 호실들도 돌아왔기 때문에 정말 너무 좋은 기회가 다시 온 거죠. 어차피 없었던 기회가 다시 온 거기 때문에 빨리 잡으셔야 됩니다. 이 예쁜 주방을 보시면 여기 밑에 이런 공간들이 다 수납 공간이에요. 그래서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고 이쪽 예쁜 홈바처럼 되어 있는 이 공간이 소형실장은 너무 좋더라고요. 여기 예쁜 그릇도 이렇게 진열하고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위스키라든지 이런 거 다 진열해 놓으면 아, 진짜 너무 자랑하고 싶은 내 주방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닌가요?
아, 맞는데요.
네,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 옵션을 넣었다면 여기 정말 숨은 히든 카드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따라와 보세요. 여기 오시면 와, 여기 이렇게 넓은 보조 주방이 있어요. 여기도 물론 수납 공간 충분히 넉넉하게 다 되어 있고요. 근데 어라, 왜 팬트리가 없지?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잖아요. 따라와보세요. 따라와보세요. 여기 짜자잔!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또 숨어 있어가지고 정말 사모님들이 너무 좋아하셨던 옵션이다. 어떠세요?
아이고, 장난 아닌데요, 진짜.
네, 이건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집에서 뭐 생선 구워 먹거나 고기 구워 먹을 때 냄새 나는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에어프라이어라든지 뭐 이런 거, 우리 또 주방 기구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기다 다 진열하고 냄새 나는 뭐 고기도 여기서 충분히 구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이 공간을 굉장히 좋아들 하십니다.
어, 창문도 제법 큽니다.
네, 창문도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도 하나도 안 하셔도 됐었어요. 근데 이 옵션을 선택하지 않았다. 이 봤던 이 모든 공간이 다 방이 됩니다. 그래서 팔십사에이는 방이 네 개가 되는 거였거든요. 그 옵션을 넣지 않아도 디귿자 배치형으로 주방이 예뻤기 때문에 방을 네 개를 선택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싱크뱅입니다.
음,
아, 전자 소형실장도 싱크뱅 한번 사용해보고 싶은데 이렇게 고급 아파트까지 아직 못 살아봐가지고 이거 너무 사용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보시면 옵션에 넣으신 분들에 따라 다른데 이렇게 식세기가 들어가 있는 부분도 있고요. 이 경파 오븐이라든지 후라이팬 전용장은 기본으로 드리는 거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다용도실도 오구보다는 좀 많이 커졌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여기 팔십사 분양가 어떻게 되나요, 지금?
팔사 분양가는 칠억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칠억대. 요즘 칠억대면 이런 하이엔드가, 아, 다시 보기 어렵죠, 이제는.
네, 다시 보기 어렵죠. 예전에도 우리 강한 드땡땡 아파트와 이제 우리를 비교를 많이 하시다가 사실 한 사억 정도의 차이면 선택의 여지가 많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파트를 선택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워낙 요즘에 신축 아파트가 워낙 비싸니까, 이제 이 금액 되면은 이제 좀 싼 가격으로 느껴집니다, 이제는.
맞아요. 그죠? 싼 가격으로 느껴지는데 우리가 또 제가 소형실장이 뭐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는 우암동 르엘이 아닌가. 우리가 커뮤니티가 또 굉장히 좋거든요.
어떤 게 있죠?
네, 뭐 우리가 그 센텀 르엘도 굉장히 좋지만 우리 커뮤니티도 그 르엘과 못지않게 좋기 때문에 감히 우암 르엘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거실도 또한 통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 사모님들이 이 또 포베이를 좋아하시는 이유가 맞통풍 때문에 좋아하시잖아요. 여기에 창과 저기 주방의 창에 맞통풍 때문에 환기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된다.
아, 그럼 지금 나오는 세대는 이렇게 약간 view가 나오는 호실들인가요?
아, view 나오는 호실 있죠. 근데 이게 선착순으로 빠지기 때문에 빠르게 전화 주셔야 됩니다.
아, 아, 누구 찾아야 되죠?
네?
누구 찾아야 되죠?
아, 소형실장 찾아야 돼요. 네, 더 말에는 소형실장입니다. 그리고 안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안방에도 또 숨은 기능이 숨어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따라오세요. 여기 삼 점 육 미터, 삼 점 육 미터로 빠졌는데 여기 이 드레스 붙박이장은 기본 옵션이 아니라 옵션 사항이거든요. 근데 이거 하신 분은 거의 없어요.
음,
판매 들어온 호실도 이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이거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침대 헤드가 이쪽으로 와서 넉넉하게 사용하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공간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셨는데요. 놀라지 마세요. 따라오세요. 열어!
근데 와, 진짜 넓고 깊지 않아요?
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 드레스룸 때문에 어, 또 멋쟁이 사장님들이 또 많이 계시더라고요.
예.
저희 계약자들은. 이 드레스룸 때문에 팔사에이를 꼭 해야 된다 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는데 저희가 막판에 해수부 이전 이 이슈 때문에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 기아디 기아 팔사에이가 돌아왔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이 기회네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음, 아, 근데 아까 오구보다 진짜 크기가 배로 넓어진 것 같아요.
네, 배로 넓고 여기 이 행거가 여기 하나 더 설치한 다음에 양쪽으로 설치해가지고 정말 두 배로 큰 사이즈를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어, 그러게요. 이 공간이 나온 것 같아요, 지금도.
네, 충분히 나옵니다. 소영 실장님 키가 백육십오인데요. 충분히 나옵니다. 여기에 이렇게 나올 거기 때문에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 또 이런 화장대, 뭐 거울 이런 거 하나 살라 해도 다 돈이잖아요. 해링턴 마레는 이거를 다 기본으로 드린다.
기본이에요, 기본.
네, 그리고 화장실도 보셔야 되잖아요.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오구보다는 좀 커졌다라고 보시면 되고, 옵션은 기본으로 동일합니다. 아, 어, 여기 복합 환풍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전, 비데, 바닥 난방 이렇게 동일하게 들어가고 있어요. 너무 좋지 않아요?
어, 장난 아닌데요, 지금.
네, 스펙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소영 실장이 감히 우암 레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반박시에는 여러분 말이 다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계약 조건이 어떻게 되죠?
계약 조건은 저희가 환매 세대에 한해서는 천만 원 일단 계약금 준비해 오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분양 사무실에 있는 중개법인에서 계약을 진행해 드릴 거예요. 그 이후의 절차는 거기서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일단 천만 원 준비해서 오시면 됩니다. 해링턴 마레가 또 어마어마한 커뮤니티가 있지 않습니까? 커뮤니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저희 여기 백오 동 일 층에 컨시어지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만 타고 딱 내려오면 조식을 먹을 수 있어요. 이쪽으로 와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프 연습장 기본으로 있고요. 보시면 실내 수영장이 세 개 레인으로 되어 있는데 조합에서 뭐 네 개 레인으로 추진하는 게 어떠냐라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 일단 세 개 레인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우나 이렇게 넉넉하게 되어 있고, 또 탁구장, 당구장이 있습니다. 당구장, 탁구장이 있는 아파트. 어, 뭐 사장님들 스트레스 받아서 막 고함치고 싶을 때 당구 한 판 때릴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피트니스 센터가 있는데 저희가 지하 일 층이라고 되어 있지만 단차를 이용해서 일 층에 피트니스 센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컨시어지 서비스가 있어가지고 조식을 엘리베이터만 타고 내려와서 드실 수 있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내에도 게스트하우스가 있기 때문에 뭐 집에 방문하시는 분들 게스트하우스에 뭐 예약 잡아서 하실 수 있다. 그리고 보시면 또 노래방, 시네마룸까지 있는 아파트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유, 대박인데요, 진짜.
네, 그래서 소영 실장은 감히 리조트에서 사는 삶이 아닌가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자녀 키우다 보면은 도서관에 책 읽으러 많이 가시잖아요. 작은 도서관이라고 해서 복층으로 되어 있는 도서관이, 네, 복층으로 되어 있는 도서관이 단지 내에 있습니다.
아, 복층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비즈니스 센터, 독서실이 구성되어 있고요. 또 해링턴 마레 하면 트리플 스카이 브릿지 아닙니까?
아, 맞아요.
트리플 스카이 브릿지에 sky guest room, party room, 그리고 복층으로 된 스카이 라운지가 있는데 이 스카이 라운지가 이백 평이 넘습니다. 스카이 브릿지 하면 단순히 뭐 이동하는 통로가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그거 절대 아니고요. 해링턴 마레의 스카이 브릿지는 이렇게 다 구, 게스트, 게스트, guest room, party room, 그리고 라운지처럼 오백 평이 넘게 되어 있습니다.
오백 평이 넘는 거예요?
네, 이 세 개가 합쳐서 오백 평이 넘기 때문에 너무 좋다.
아, 입주했을 때 꼭 한번 보고 싶어요, 저는.
네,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네.
그것도 우리 부산에서 실내 수영장 있는 아파트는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실외 수영장 있는 아파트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음, 잘 없죠.
해링턴 마레는 실외 수영장에 물놀이터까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정말 자녀 키우기 너무 좋은 아파트다.
아,
그리고 우리 해링턴 마레가 삼만 평 대지에 열일곱 개 동으로 들어오지 않습니까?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나눠진 게 아니라 통틀어서 삼만 평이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 자녀 키우기 너무 좋고 열다섯 개의 테마 정원으로 가든을 막 이용하고 분수도 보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산책하시는 거 멀리 안 가셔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꼭 살아보라고 추천드리고 싶은 해링턴 마레입니다.
아, 입주가 진짜 기대되는 것 같아요.
네, 입주 지금 이제 브릿지가 올라가는 순간 해링턴 마레는 우암동 해링턴 마레가 아니라 해링턴 마레라는 고유 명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실장님, 그럼 지금까지 저랑 쭉 둘러봤는데 마지막으로 영상 보시는 분한테 한 말씀만 좀 해주시겠어요?
아, 또 소영 실장만의 특별한 혜택이 있기 때문에 또 신소장 티비 보시고 오시면 조금 더 특별한 혜택에 특별한 혜택을 더해 드릴 테니까 꼭 위에 번호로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해링턴 마레는 소영 실장입니다. 안녕!
짝짝짝짝. <laughs>